어학 강사의 영어 문법 일. 가정법, 반사실과 미사실.
Counterfactual and unfactual.
Hi, tim입니다. 오늘은 가정법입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가정법은 가정법 과거가 현재에 대한 가정을 나타내기도 해요. 이름이 좀 헷갈리죠. 어학 강사의 영어 문법에서는 헷갈리는 명칭을 사용하지 않아요. 반사실과 미사실이라는 단순한 구분을 합니다. 가정법은 왜 시제가 어긋나는지를 하나하나 설명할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반사실, 현재와 과거의 가정.
현재와 과거의 가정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나 과거에 일어난 일이 그렇지 않았더라면 또는 일어나지 않았더라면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사실과 반대되는 반사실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영어로는 counterfactual이라고 합니다. 그럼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다음 질문에 영어로 대답해 주세요.
What are you doing now?
여러분의 대답은
I'm watching YouTube.
그렇죠? 지금 하고 있는 일이니까 바로 대답할 수 있겠네요. 그럼 다음 질문에 영어로 대답해 주세요.
What did you do yesterday? I went to karaoke with my friends yesterday.
이 문제처럼 과거의 일을 질문받았을 때는 기억을 더듬어서 대답하게 되죠. 이 감각을 기억해 두세요. 세련된 방이네요. 이 방의 특징 중 하나를 영어로 말해 보겠습니다.
The walls of this room are white.
이 방의 벽은 하얘요.
이 문장은 현재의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현재형인 are입니다. 이 문장은 직설법이라고 합니다. 현재의 일은 현재형으로, 과거의 일은 과거형으로 말합니다. 동사의 기본적인 사용법입니다. 그럼 이 방의 벽이 검정색이라면 방이 어두울 거예요 라고 영어로 말해 봅시다. 이 방의 벽은 하얗기 때문에 이 방의 벽이 검었다면 사실과 다릅니다. 반사실입니다. 즉, 이 방이 검은 별 세 개를 상상하는 것입니다. 그 감각이 아까 말한 과거의 일을 답할 때 기억을 떠올리는 감각과 비슷한 것입니다. 눈앞에 없는 일을 마음속으로 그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의 가정의 과거형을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If the walls of this room were black, the room would be dark.
영어의 과거형에는 시간축의 과거형과 상상축의 과거형이 있습니다. 공식으로 표현해 봅시다. 현실 세계를 world zero라고 하고 더블유 제로로 합시다. 상상의 세계를 world one이라고 하고 더블유 원으로 합시다. 현재 시제를 시간의 기준점 time zero라고 하고 티 제로로 표기합니다. 과거 시제를 티 원으로 합시다. 이 공식을 아까 말한 문장에 적용해 봅시다.
I went to karaoke with my friends yesterday.
이 문장은 현실 세계이므로 world zero입니다. 시간은 과거이므로 time one입니다.
If the walls of this room were black, the room would be dark.
이 문장은 상상의 세계이므로 world one입니다. 현재에 대한 상상이므로 time zero입니다. 둘 다 하나씩 어긋나 있습니다. 이것이 둘 다 과거형이 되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과거의 가정입니다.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시지 않았더라면 그런 문제는 일으키지 않았을 텐데.
이 문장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어제 일이라서 time one입니다. 상상의 세계이므로 world one입니다. Time one과 world one이므로 두 개 어긋나 있습니다. 시간과 세계가 어긋나므로 두 가지가 어긋나서 과거 완료형이 됩니다.
If I hadn't drunk too much yesterday, I wouldn't have caused such trouble.
현재의 가정은 과거형을 사용하고 과거의 가정은 과거 완료형을 사용하는 이유를 이해하셨나요? 그럼 미사실인 미래의 가정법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갑시다.
미사실. 미래의 가정.
미래에 대해 말한다는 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 즉 미사실, unfactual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말할 때는 화자의 감정이나 확신 정도가 표현에 영향을 줍니다. 화자의 생각이나 감정이 들어가지 않은 가장 기본적인 미래의 가정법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If it's sunny tomorrow, let's mow the grass.
내일 날씨가 맑으면 풀을 베자.
이 표현은 내일 맑을 가능성에 대한 의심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동사는 현재형인 is입니다. 미래의 가정에서도 현재형을 사용합니다. 이후의 설명과도 관련이 있으므로 왜 미래를 표현할 때도 현재형을 쓰는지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가정법은 가정의 이야기, 즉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시제가 없는 원형을 사용했었습니다.
If it be fair tomorrow, we shall cut the hay.
내일이 맑거든 풀을 베자.
십칠 세기 영국에서는 가정법이 이렇게 동사의 원형을 사용했습니다. 영어의 진화 과정에서 동사가 단순화되어 현재형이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럼 미래 가정법의 두 번째 형태를 살펴봅시다.
If it should be sunny tomorrow, we'll go for a picnic.
내일 혹시 날이 맑으면 소풍 가요.
이 should는 혹시나, 만약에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발생할 가능성이 낮다고 화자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Should 가정법은 공손하게 말할 때 유용합니다.
If you should need any assistance, please don't hesitate to contact me.
무엇인가 도움이 필요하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그럼 미사실인 미래를 나타내는 가정법의 세 번째로 넘어가 봅시다.
이 사람들은 무언가로 고민하고 있네요. 사업 계획이 자금난 때문에 계속될 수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영어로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If someone were to provide funding next month, the business could continue.
만약 다음 달에 누군가 자금을 지원해 준다면 사업을 계속할 수 있을 텐데.
다음 달이라는 미래의 이야기인데도 동사가 과거형인 wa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과거형 동사는 현재의 반사실을 말할 때 사용했었죠. 미래의 가정에서 과거형을 쓰는 것은 일어날 가능성이 낮다고, 즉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 때입니다. 와토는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일을 말할 때 쓰는 고정 표현입니다. 가정법의 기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으로 가정법의 응용 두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정법의 응용 표현 일. 소망을 나타내는 I wish.
I wish it weren't raining.
비가 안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 wish는 실제와 반대되는 소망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사실이 아닌 내용을 말하니까 반사실을 나타내는 과거 시제가 사용돼요. 과거의 소망은 과거 완료형으로 나타냅니다.
I wish I had studied for the test.
시험 공부를 했더라면 좋았을걸.
과거에 대한 소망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형이 사용되고 있네요.
가정법의 응용 표현 이. if 생략과 도치.
가정법의 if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도치, 즉 의문문 어순이 됩니다. 문법적으로는 모든 if를 생략할 수 있지만 실제로 사용되는 예문 두 가지를 들어봅시다. 미래를 가정할 때 쓰는 should가 공손한 표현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나요?
If you should need any assistance, please don't hesitate to contact me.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정중한 제안이나 부탁의 should 가정법은 비즈니스 이메일 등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이 should는 도치 형태로 자주 사용됩니다. 토익 시험의 이메일 지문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Should you need any assistance, please don't hesitate to contact me.
그럼 가정법 도치의 두 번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Be it ever so humble, there's no place like home.
이 구절은 십구 세기 미국에서 만들어진 Home Sweet Home이라는 노래의 발췌입니다. 문두에 있는 be는 원형을 사용한 가정법 도치에서 나온 것입니다. 만약 뭐뭐라면이 아니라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초라하더라도 집만 한 곳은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의미의 비동사 도치는 현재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We offer solutions for all needs, be it personal or business. Be it personal or business.
는 비즈니스적인 일이든 개인적인 일이든 아무거나 라는 의미입니다. 회화보다는 광고 문구 등에서 사용됩니다. 이로써 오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